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제가 여태까지 영상을 못 찍었던 이유는 일단은 확실한 건 제 친구들은 알 거예요. 왜? 다리가 다쳤거든요. 왜? 집 오는 길에 비 온 다음 날이어서 흙, 저희 집 근처 산 탈 수 있는 곳 있거든요. 거길로 가면은 되게 빠른데 그쪽으로 가려다가 넘어져가지고 성장판 다쳤지? 아킬레스건 골절됐지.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반기부스한 상태로 학교 너무 못 가고 있습니다. 겁나 학교 가고 싶군요. 로그에선 여기선 레벨업을 이걸 레벨업을 조금 시키고 있어요, 지금. 지금 체력이 너무 낮아가지고 체력 좀 키우려고요. 이제 돈 조금만 더 모으면은 아라타 강화가 또 가능하죠, 이거. 요 아라타 강화시킬 겁니다. 어, 잠시만요. 뭔가 순간 눈 감는 줄 알았네. 아, 지금 저거 돈 받으면 가능하겠네요. <clears throat> 여기서 IC가 17,000, 1700만. 진짜 참나. 돈을 받고, 자, 아라타 강화하러 갑시다. 전 RC가 차고 넘치거든요. 돈이 없지. 여기서 돈 모으기 힘들더라고요. 뭐죠? 음, 돈 있고.
영어 몰릴 땐 역시 초록창이지. 검색해야 돼 이거? 여러분 잠시 검색 좀 할게요. 안 들리겠지 저 소리?
응? 응, 여기 있네. 이거 업그레이드 안 되는 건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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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받아, 씨. 일단 여러분, 라이토 새끼 좀 잡아야겠습니다. 개빡치네요. 야, 니즈키 새끼 어딨어?
여기 있네, 이 새끼. 아몬 잡으러 한다. 너 다 뒤졌다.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이거 RC 있잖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RC를 N으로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다. 왜? RC는 모으기 쉬우니까. RC 뭐 에토 몇 번 잡으면은 뭐 막 100만 이런데. 그리고 제가 이번에는 또 현질을 했죠. 래퍼 C R E F 콤보고요. 니시키 같은 게 나오면 좋은데 지금 이 상태에서 나왔네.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C 하고요, R 하고 E F C R E F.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싸우잖아요. C로다가 끌어당기고 R로다가 잡고 E, F로다가 때리는. 그러니까 C로다가 끌어당기고 R로다가 잡고 E, F로다가 쳐요. 그리고 그래도 안 죽었다 그러면은 바로 앞에 있으니까 평타 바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C R E F 평타. 그러니까 C R E F 평타. 그렇게 라니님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로고를 하신 분들이면. 그렇게 라니님이 콤보 때렸죠. 세더라고요 이게. 솔직히 카쿠질라 잡으려고 카쿠질라 카운터까지 썼거든요. 일단은 지금은 일단 구울로 다시 들어올게요. 제가 구울에서는 또 요즘 개빡시게 하고 있거든요. 제가 타키를 <laughs> 보여드리면은 재밌어요 조금. 코시 써봤는데 코시 좋아요. 라이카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노로다. 라이카는 말할 것도 없지. 코시는 진짜 말할 것도 없죠. 코시도. 코시는 진짜 사기예요 그건. 어떻게 그런 게 있지? 코시가 되게 좋더라고요. 써봤는데 근데 버렸어요. 예, 버렸어요. 제 주캐들 위주로 해야 되다 보니까. 근데 코시를 뭔가 다시 쓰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타키 바꾸잖아요. 타키가 뭐 태극기야? <laughs> 이 보시면은 정확히 레드랑 블루예요. 레드 블루. 그것도 태극기야 이거. 카고네에서 여러분 요즘 추천할 만한 카고네 있나요? 카쿠질라는 써봤는데 저랑 안 맞아가지고 카쿠질라 제외하고 여기 싼 애들 카네키는 제가 이미 가지고 있으니까 패스, 토카, 니시키, 츠키야마는 빼고 추천해주세요. 노루도 이미 쓰고 있으니까 노루 빼고, 요시무라 한번 써보고 싶고, 타타라, 히나미는 별로 써보고 싶진 않은데 코시 진짜 그렇게 사기라고. 에터는 진짜 미쳤죠. 제가 이걸로다가 PVP 썰고 다닌 적 한 번 있어요. 한 번 이거, 아, 이거 썰 같은 게 있는데, 아, 이게 또 그림판 챙겨와야 하나? 그림판 어딨어? 검색하면 나오겠지. 여기 그림판 있다. 여기 경기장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여기 제가 있어요. 제가 크고 어떤 쬐끄만한 게 하나 있어요. 싸웠거든요? 제가 노루 K3 있잖아요. 이렇게 뭐 집게 달린 놈, 뭐 집게 달린 놈 있잖아요. 웬 일단 지우고, 일단은 지우고, 집게 달린 놈 있잖아요. 그걸로 싸웠는데 싸우다가 이렇게 전 방향으로 나가는 F, 전 방향으로 나가는 게 있어요. 이속 빨라지고 나중에 그거 써가지고 탁 공격, 애가 여기 있을 때 탁 공격 먹히고 여기서 또 탁 공격하고 하다가 또 C스킬 게이지가 다 차서 여기 이쯤이었나? 이쯤에서 C스킬을 팍 썼어요. 그랬더니 막 이렇게 레이저가 나가는 거야. 그랬더니 애가 팅 하고 끝났어요. 이게 말로 해서 오래 걸린 거지 실제로 개짧게 걸렸거든요? 한 1분 걸렸나? 제가 타키가 이것보단 저는 글자 많은 게 좋아요. 왜? 전 화면이 좁으면 잘 돼요, 이상하게. 저럴 땐 평타로. 너무 쉽죠? 아, 너무 쉽다. 솔직히 제가 어떤 랭커분이랑 카니키를 했거든요? 거미일 때? 그래도 꽤 오래 싸웠어요. 한 5분쯤 갔을걸요? 대충? 5, 6분 정도 했을 거예요, 아마. 아니면은 한 3분? 4분 했을 거예요. 그 정도면 오래 버틴 편인가요? 꽤? 상대 빠꼬수여가지고 저는 아직 거의 왕초보 수준? 왕초보 아니면은 중수 정도, 초보 아니면 중수쯤 되는 정도? 아니면 그 중간 정도일 텐데 제 생각에는 저는 아직 초보예요. 아니, 한 중수 정도는 되겠다. 고수라기엔 좀 애매하고 이 게임은 결론적으로 컨트롤이 필요해요. 이제 컨트롤 잘하고 데미지 세고 하면은 다 이겨요. 근데 제가 컨트롤은 못해요. 근데 막무가내로 하니까 예측이 안 돼. 예측이 안 되니까 어떻게 나올지 상대가 예측할 수는 있잖아요. 대충. 근데 저는 예측이 안 돼요. 전 대충 상대가 나한테 다가온다. 아, 이거 100% 쟤는 그럼 이거는 근접이다. 이렇게 다 확인 가능하잖아요. 저는요, 일부러 거리를 뗀 다음에 막 애가 다가올 때까지 좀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그냥 바로 돌직구.
늘 예전에 했어요. 근데 요즘에는 바로 안 가고 탐색전 하다가 조금 탐색전 하다가 그러다가 적당히 때려 부셔요. 근데 고수들은 그게 절대 안 돼요. 제가 카네키를 해봤는데 이 스킬 막 난타를 했는데도 이 스킬 난타하면서 도망쳤는데도 진짜 안 되더라고요. 이 스킬 난타하고 막 진짜 도망 오질나게 치려 했는데 도망이 안 돼요, 절대로. 도망 따위는 안 돼. 그래가지고 그 타키한테 썰렸어요. 썰린 것까진 아니고 그래도 그 타키님이랑 되게 재밌게 했어요. 진짜 PVP 하는데 그렇게 재밌던 거는 제가 친구랑 할 때 빼고 진짜 처음이었어요. 진짜 저는 솔직히 로그를 하는 애들이 없으니까 혼자 하니까 심심하거든요? 심심해가지고 오토 돌려놓고 집에서 유튜브 보는데 아, 같이 로그를 해줄 사람 없냐? 로그를 해줄 사람 신청 부탁합니다. 부섭 그럼 열어드림. 일단은 제 생각은요, 돈을 모아서 코시로 바꾸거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코시로 바꿀게요, 그냥. 돈 좀만 더 모으면 되거든요. 아, 거의 다 모였네. 아, 거의 다 모인 게 아니구나. 한 1시간 정도, 한 2시간 정도 있으니까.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끌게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좀 시간이 꽤 걸릴 겁니다. 왜? 며칠 만에 영상이 올라갈 순 없어요, 지금. 왜? 제가 이제 좀 있으면은 다시 코시 사고 코시 리뷰할 겁니다. 그러면은 좀 그때까지 코시 리뷰는 기다려주시고, 제가 가능한 제가 싸그리 싹싹 쓸 수 있는 애들 다 사서 리뷰 간단하게 하고 하겠습니다. 로벅스 안 쓰고 노가다로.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은 오이씨 올려야죠 뭐 나중에. 그러면은 에토 잡는 것까지만 하고 가죠. 에토 금방 잡거든요.
에토. 여러분, 역시 얘 노루입니다. 노루는 절대 안 버릴 거고요. 제가 타키 버릴 겁니다. 제가 솔직히 카네키는 제 최애 캐이기도 하지만 솔직히 저는 카네키랑 궁합 잘 맞아요. 제 카네키로다가 이놈 저놈 다 잡았던 학살자였기 때문에 카네키 다루는 거 능숙합니다. 카네키가. 근데 그게 거미만 익숙하지 다른 것들은 별로 안 익숙해가지고 제가 거미로 하면은 진짜 한 10번 죽더라. 에토를 한 10번 죽어서 잡아요. 너무 많이 죽긴 하는데, 아니 그게 데미지가 많이는 안 세더라고요. 에토한테 왜, 내가 약한 건가? 내가 약한 거겠지? 일단 노르는요, 데미지 꽤 세지, 체력 개 세지, 게다가 때리면 이렇게 스킬 써서 맞추면은 회복되지. 미친놈입니다. 여러분, 이게 너프가 된 건데 이 정도예요. 그럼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